하루 7분 매일 할 수 있어요.
다이어트를 통해서 1,000만 원이나 세이브했다라고 얘기하시는데 그건 무슨 내용이에요?
아기를 낳으면 당연히 원래 상태로 다이어트를 성공했던 그 상태로 돌아오겠지 라고 했었는데 배는 볼록하고 배가 진짜 이렇게 흐물흐물 거렸거든요. 탄력은 없고 약간 튼살은 엄청나게 많이 있고 너무 자존감도 낮아지고 우울해서 병원을 검색해봤었거든요. 그래서 뭐 레이저라든지 시술을 좀 받으면은 훨씬 나아질 수 있다 이런 광고글을 보고 조리원 나간 날 바로 상담을 갔었어요. 그러니까 10번 하게 되면 일단 최소 1,000만 원이 든다고 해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집에서 약간 할 수 있는 뭐 운동이라든지 건강한 약간 식습관이라든지 이런 거 병행하면서 지금은 그 걱정 싹 말끔히 사라진 상태라서.
머리에 콕콕 박히게끔 방법을 설명해 주시면 어떻게 추천해 주고 싶으세요?
그러니까 작심삼일 매일 실패하는 이유가 1시간 해야지 이렇게 긴 목표를 잡거든요. 아침에 뭐 일어나서든 뭐 퇴근하고 나서든 할 수 있는 시간에 운동을 하는 걸 추천드리고, 매일 똑같은 운동 지겹잖아요. 월화수목금토일 매일 다른 운동으로 약간 유산소 운동도 있고 저희 탄력도 챙겨야 되니까 근력 운동도 부위별로 할 수 있는 딱 Day 7 루틴. 이 데이 루틴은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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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부위를 하다 보니까 휴식을 취하면서 변화를 이렇게 짠 가져갈 수 있어요.
<laughs> 하루는 팔하고 엉덩이 갔다가
엉덩이 하고 뭐 복근하고 이렇게 하고 팔하고 부위별로 all kill 할 수 있어요.
그치. 그동안 다른 애들은 좀 쉬어주고.
<laughs>
자, 여러분들의 몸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드릴 덤벨 루틴 가지고 왔습니다. 최소 3kg에서 5kg를 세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하나부터 끝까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천천히 함께 해주시면 완성될 거예요. 자, 본격적인 동작에 앞서서 가장 중요한 거 하나 먼저 설명드릴게요. 여성분들은 <laughs> 자, 5kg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좀 약간 챌린지스러운 무게를 가지고 하시고요. 자, goblet 포즈를 먼저 알려드릴 건데 오늘 대부분 동작 이 포즈로 시작을 할 건데 몸에 너무 찰싹 붙여놓지 않고 적정한 유격을 떨어뜨려 놓으시고 덤벨을 꽉 붙잡고 계시면 안 됩니다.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만 세팅해 두시고 본격적으로 동작 시작해 볼까요? 자, 첫 번째 동작은 스플릿 스쿼트예요. 자, 한 발씩 먼저 갈 겁니다. 천천히 내려가시고 오케이, 준비. 천천히 내려가시고 호흡을 후 내쉬면서 올라와요. 그리고 저희가 이런 동작을 할 때 앞발에 있는 뒤꿈치의 힘을 무게중심 그쪽으로 최대한 많이 부과시켜서 올라가시고 잠깐 홀드 하시고요. 다시 천천히 1, 2, 3 다시 올라가고요. 바닥 지점에서 살짝 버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케이, 호흡 내쉬면서 올라가요. 다시 1, 2, 3 다시 올라가면서 후 한번 쉬고요. 저 한번 마주볼까요? 다리 교체해야 되죠. 자, 저희 운동은 30초 운동, 10초 휴식 루틴으로 갑니다. 천천히 출발, 내려가서 hold, 다시 올라가면서 후. 자, 여러분들 제 cueing 같이 가야 돼요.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멈추고 올라갑니다. 호흡 내쉬면서 후. 이거요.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올라가면서 하나, 둘, 후. 다시 코로 호흡 들이마시고요. 버티죠. 올라가시면서 후. 자, 계속 동작을 진행할 거예요. 다시 1, 2, 3, 1, 2, 오케이. 자, 그 다음 와이드 스쿼트 hold 갈 건데 이 친구 잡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점점 어깨를 막 끌어올리잖아요. 그런 실수를 범하시면 이거 안 돼요. 가슴을 크게 열어주시고 내려가서 hold 멈추시고요. 셋, 둘, 하나, standing 후. 자, 저희 세 번 갈 거예요. 30초. 자, 준비하시고 천천히 내려갑니다. 스르륵 내려갔을 때 덤벨 꽉 잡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Hold, hold 계속 hold해요. Hold, hold, hold. 어깨, 가슴 크게 열고요. Standing. 한번 쉬고요. 쉬고요. 쉬고. 자, 다시 내려갑니다. 여러분들의 무게중심을 발 뒤꿈치에 준 다음에 다시 standing. 오케이, 그만. 자, 그 다음 동작은 런지예요. 런지는 발을 뒤로 움직인다는 거죠. 저 마주 보시고요. 다시 goblet 포지션 하시고요. 한 발, 1, 2, 3, 제자리. 오케이. 자, 부담을 줄이 손가락 힘 빼세요. 손가락 힘 빼세요. 손가락 힘 빼세요. 손가락 힘 빼세요. 1, 2, 3, 1, 2, 후. 손가락에 힘을 주고 있다는 건 여러분의 승모근도 긴장을 시키고 있다는 의미예요. 내려갑니다. 1, 2, 3, 1, 2. 빠릅니다. 다시 1, 2, 3. 오케이. 1, 2. 다시 1, 2, 3, 1, 2. 자, 발이 뒤쪽으로 간다고 해서 뒤쪽 발로 밀어내는 게 아니죠. 아니죠. <laughs> 자, 발이 뒤로 움직인다고 해서 얘를 빵 차면서 올라오는 게 아니죠. 앞에 지지해 놓은 그 친구를 집중해서 다리 교체. 1, 2, 3, hold up. 다시 내려갔을 때 잠깐 멈추고요. 상체를 약간 더 기울여도 괜찮아요. Up. 다시 1, 2, 3. 다시 여유 두세요. 손가락의 힘을 조금 줄일 수 있습니다. 다시 1, 2, 3, 1, 2.
엉덩이 너무 아파요.
다시 1, 2, 3. 오케이, 그만. <laughs> 자, 상하체 동시에 트레이닝 하는 거죠. 자, 이번에는 knee up 동작 갈게요. 저희가 이번 루틴은 하체, 그 중에서도 엉덩이 뿌시기니까요. 엉덩이 자극 와야 돼요. 1, 2, 3, knee up하고 잠깐 hold, hold. 무릎을 높게 올리려고 하지 마세요. 잠깐 버티고요. 다시 내려가서 1, 2, 3, 1, 2. 자, 내가 동작을 좀 하시는 분은 여기서 차렷 상태 안 하고요. 바로 발 뒤로 뺍니다. 1, 2, 3, 1, 2.
여기에 균형 감각도 포함되기 때문에요. 그게 안 되면 발을 살짝 바닥에 놨다가 다시 1, 2, 3, 1, 2, 후. 그만. 자, 동작을 하시다가 내가 한 번에 one stop으로 되면 1 and 2인데 이게 안 되면 잠깐 hold. 동작 갑니다. 준비, 출발. 그렇죠. 아, 무릎 너무 강하게 차려고 할 필요 없어요. 다시. 지금 무릎 올리는 이발 트레이닝일까요? 설마? 아니죠. 이 친구잖아요. 지지하고 내려가세요. 1, 2, 3. 엉덩이 쓱 늘려주고요. 다시 1, 2, 3. 1, 2. 다시 후. 여유 좀 가지세요. 여유 가지세요. 다시 준비 그만. <laughs> 자, 한 번 사이클 돌았어요.
<laughs> 끝난 건가요?
<laughs> 7분 운동입니다. 7분 운동입니다. 자, 다시 스플릿 자세로 발 저 마주보고요. 오케이. 내려갑니다. 1, 2, 3. 1, 2. 자, 너무 많이 안 할 거예요. 정자세로 알뜰하게 근육을 자극시키면서 동작을 할 거예요. 자, 다시 여유 주고요. 1, 2, 3. hold 멈추고요. 호흡 내쉬면서 후. 혼자 하지 마세요. 같이 합니다. 1, 2, 3. 오케이, 그만. 자, 내려가면서 내가 얘를 너무 사랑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품으면서 내려가지 마세요. 계속 가슴을 활짝 열면서 내려가야 돼요. 가슴 열고, 오케이, 쓱. hold, 다시 1, 2, 3. 다시 up. 여유 있게. 자, 내가 점점 힘들면 어떻게 하는지 봐요. 내가 두 손을 잡고 있는 덤벨을 또 움켜쥔다. 또 엉덩이 발달 안 시키고 또 이런 거 발달시키려고 절대 안 되죠. 다시 올라와서 그만. <laughs> 자, 가운데로 모실게요. 정면 보고요. 와이드 스쿼트입니다. 자, 덤벨을 사랑하세요. 여러분들의 엉덩이를 키워줄 효자 아이템입니다. 1, 2, 3 올라가서 후. 자, 방향이 바뀌잖아요. 내려가는 방향 스탑. 올라가기 직전에 뒤꿈치 힘주고요. 호흡 내쉬면서 이렇게 가요. 다시 내려가서 hold. 아, 손가락 좀 힘 좀, 여유 좀 줄까요? 카메라 보고 한번 웃어줄까요? 다시 올라갑니다. 오케이. 자, 한 번만 더 할게요. hold 느낌 줘야 돼요. hold. 3초. 웃으세요. 2초. 웃으세요. 1초. 오케이. <laughs> 자.
엉덩이 너무 커진 것 같아요. 이제 그만하고 싶어요.
<laughs> 자, 다 왔습니다. <laughs> 자, 우리 7분 운동인데, 아, 이거 힘들다, 뭐, 시간 없다, 이런 거, 아, 그만.
저 땀이 났어요.
가겠습니다. 자, 준비. 런지. 한 발이에요, 한 발. 같은 발만. 1, 2, 3. 자, 급하게 빨리 하지 마세요. 내려갑니다. 홀드. 스탠딩. 후. 일어서면서 후. 다시 1, 2, 3. 일어서면서 후. 다시 갑니다. 후. 좋다. 한쪽. 후. 다시. 오케이, 그만. 자, 뒤로 가 있는 발 운동이 아니에요. 앞에 내 체중을 지지하고 있는 이 발 운동이 맞죠? 맞죠? 여러분 잊으시면 안 돼요. 자, 어금니 꽉 깨물고 나의 hip up. 다시 내려가서 홀드. 무게중심 뒤꿈치 standing hip up. 다시 후. 덤벨을 품지 마세요. 밖으로 꺼내 놓으세요. 그때 쇄골을 이렇게 활짝 피면서 가슴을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맞죠? 다시 후. 1, 2, 3. 오케이, 그만. 자, <laughs> 런지 knee up인데 이 동작은 끝나고 나서 올라왔을 때 밸런스 트레이닝도 같이 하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내려갈까요? 그래서 무릎을 많이 올리는 거에 집중하면 안 돼요. 그쵸? 그쵸? 안정이 되면 그 다음 다시 내려가서 1, 2, 3, hold up, 후. 무릎을 빵빵 차 올리는 거에 집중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다시 후. 오케이. 다시 up. 잘한다. 다시 1, 2, 3. 자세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잘하셨어요. <laughs> 자, 마지막 파이널 끝까지 같이 할게요. 같이 할게요. 그립 잘 잡고 다시 1, 2, 3. 다시 모든 동작에 여러분들의 여유가 조금 함께 하셔야 돼요. 물론 잡고 있는 이 덤벨을 유지하는 게 우리에게 약간 치열한 숙제가 있는 건 맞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단계 더 높은 동작, 한 단계 더 높은 몸 변화를 위해서는 덤벨 정도의 저항은 쓸 수 있어야죠. 오케이? 와우! <laughs> 자, 너무 수고하셨고요. 너무 수고하셨고요. 하다 보면 이게 상체 운동인지 하체 운동인지 좀 헷갈릴 경우가 좀 있어요.
다 아파요.
그게 정상이에요. 그게 정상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느껴야 될 그 자극과 통증을 조금 가져가야 되거든요. 하다가 그게 싫으니까 점점 몸을 막 이렇게 두는데 이러면은 의미가 없어요. 자, 너무 잘 하셨고요. 이 덤벨 시리즈는 온몸 구석구석 안 괴롭히는 데가 없으니까 여러분들 7day 함께 하셔서 레벨업으로 거듭나시기를 지켜볼게요. 응원합니다.
Take me away. Don't wanna see you fade out. Take me away.